국민을 선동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걱정 마십시오. 어제 보니까 문재인의 지지율이 폭락하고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거짓말들이 한두 번이지. 이제 국민들을 계속 속이려고 하다 보니까 진실이 드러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짓말의 달인이 누굽니까? 김경수 아닙니까? 김경수 구속하라! 김경수 구속하라! 악질 자유민주주의 파괴자 김경수를 구속!
네, 한 말씀 해주세요.
네. <clears throat> 그동안 여러 차례 밝혔습니다마는 충실히 조사에 협조하고 당당히 수사에 임하겠다는 입장을 여러 차례 밝혔습니다. 그 입장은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하루속히 진실이 밝혀지기를 기대합니다. 그렇지만 본질을 벗어난 조사가 더 이상 반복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충실히 조사에 협조한 만큼 하루속히 경남도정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특검에도 정치 특검이 아니라 진실을 밝히는 진실 특검이 돼주시기를 마지막으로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캠프에도 전문가들이 말하는데, 예, 캠프에도 전문가들이 말하는데 굳이 드루킹에게 자문을 요청할 이유가 뭡니까?
가면서 말씀하십시오. 가면서 말씀하십시오. 국민들에게는 여러 분야에 다양하게 의견 수렴하는 건 정치인은 당연한.
드루킹이 댓글 조작을 한다는 의심을